자, 1과목 빅데이터 분석 기획 마지막 파트 Chapter 3의 데이터 수집 및 저장 계획 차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확하게 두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수집 및 전환 파트와 데이터 적재 및 저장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1과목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변별력 있는 파트가 포지션되어 있는 파트가 바로 데이터 수집 및 저장 계획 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데이터 수집 기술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둡의 분산 파일 시스템이라 할 수 있는 HDFS 관련된 아키텍처 부분 상세하게 학습돼야 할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파트 데이터 품질 프로세스 파트라 할 수가 있겠어요. 따라서 1과목에서 고득점 우리 득점하기 위해서는 해당되는 Chapter 3 데이터 수집 및 저장 계획 파트 철저하게 학습해야 할 위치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데이터 수집 및 전환 파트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데이터 수집이에요. 자, 여러 가지 정형, 반정형, 비정형 데이터 관련된 수집 기술 필요하다 할 수가 있고, 그때 수집 기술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 앞에서 학습했던 하둡의 ecosystem하고도 연계되어 있는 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 수집이에요. 자, 데이터 수집을 할 때는 수집할 데이터의 위치, 즉 내부 위치냐 또는 외부에 있는 데이터 위치냐에 따라서, 또는 수집의 빈도, 자, 주기적으로 갖고 올 것이냐, 실시간으로 가지고 올 것이냐, 자, 수집 데이터의 저장 형태, 정형, 반정형, 비정형 데이터인지, 또는 수집할 데이터의 서비스의 제공 방법, 뭐 스트리밍 방식으로 제공할 것인지에 따라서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존재한다 할 수가 있겠어요. 따라서 이와 같은 데이터 수집 계획, 이와 같은 걸 고려를 해서 우리는 수집 계획을 작성할 필요가 있겠죠. 데이터 유형과 데이터 위치, 데이터 저장 방식, 또는 데이터 수집 기술, 데이터 보안에 따라서 데이터 보안, 해당되는 데이터의 저작권도 관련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자, 이와 같은 걸 고려해서 데이터 수집에 관련된 세부 계획을 작성할 필요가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데이터 유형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형 데이터. 우리 정형 데이터라는 것은 형식이 구조와 정해져 있죠. 그래서 사용자가 식별하기가 쉬워요. 또한 데이터 적재도 용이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우리 테이블과 같은 고정된 column에 저장이 되는 RDBMS 대표적인 정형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고, 또한 우리 어떤 테이블의 행과 열로 데이터 속성이 정해져 있는 스프레드시트가 있을 수가 있고, 또한 콤마로 해당되는 데이터 형식이 결정이 되는 CSV 파일 대표적인 정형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반정형 데이터라는 건 뭘까요? 형식의 구조 등이 변경이 가능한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가능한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고, 대신에 그 데이터의 어떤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데이터, 바로 반정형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따라서 그 데이터의 정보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정보를 파싱, 추출을 해서 정형 데이터로 저장 가능하다는 것도 강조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대표적인 예 뭐가 있나요? HTML 있고요, XML이 있고, 또 해당되는 IoT 데이터들 다 모두 다 우리 반정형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비정형 데이터는 뭘까요? 구조와 형식이 정해져 있지 않죠. 일반적으로 비정형 데이터는 질의 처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데이터의 특징을 잡아내서 반정형 또는 정형 데이터로 변환할 필요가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전처리 작업이 필요하겠죠. 자, 예를 들자면 텍스트 우리 분석을 할 때 그 데이터를 어떻게 자연어 처리, 우리 비정형 데이터 탐색 파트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와 같은 전처리 작업이 필요해요. 또한 오디오나 우리 이미지 데이터는 어떻게 하나요? 우리 노이즈를 일단은 변환을 하거나 제거를 하고 또는 일정 범위로 압축을 시켜서 전처리하는 작업이 필요한 거 바로 비정형 데이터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데이터 저장 방식에 따른 고려 사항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파일 시스템이라는 것은 해당되는 파일 시스템의 단점 두 가지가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파일의 중복성과 종속성으로 인해서 DBMS가 등장하게 된 이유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은 파일 시스템이 저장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RDBMS의 같은 형태, 정형화된 테이블 구조 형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험에서의 스팟은 바로 분산 처리 DB라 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 세 가지 타입으로 우리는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분산 파일 시스템과 데이터베이스 클러스터 또는 NoSQL 세 가지로 우리는 구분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분산 파일 시스템 데이터 저장할 때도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분산 파일 시스템의 대표적 사례 우리 얘가 뭐가 있나요? 하둡의 HDFS가 있겠죠. 자, HDFS는 어떻게 저장하게 되냐면 하둡과 연결된 저장 장소에 분산해서 저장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냥 분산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대용량 파일을 블럭 단위로 쪼개서 분산 저장하게 되죠. 이와 같은 분산 저장을 하게 되면 정보의 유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그걸 복제를 해서 저장하는 그것을 우리는 분산 파일 시스템이라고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한 가지 타입, 데이터베이스 클러스터라는 건 뭐냐면 독립된 두 개 서버 이상의 디스크를 연결하는 기법이라고 하게 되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 병렬 처리를 하게 되고 연산 속도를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 특정 서버가 문제가 생기더라도 서비스 중단 없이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고가용성을 확보할 수 있는 거 바로 데이터베이스 클러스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는 NoSQL, NoSQL입니다. 자, 우리 분산 파일, 하둡의 분산 파일 시스템이라는 건 어떤가요? 디스크 기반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실시간 처리에는 한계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NoSQL, in-memory 방식으로 실시간 처리를 할 수 있어요. 또한 우리 분산 파일 시스템보다는 스키마에 좀 더 유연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타입, NoSQL 타입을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우리는 NoSQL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라고 칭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데이터 수집 기술이에요. 뭐 정형 데이터 또는 로그 데이터 또는 웹 크롤링 소셜 데이터 수집 기술로 우리는 구분할 수가 있고, 중요한 정형 데이터 수집 기술의 하나의 Sqoop이 있어요. 대표적인 하둡의 ecosystem이라고 할 수가 있고, 얼마 전에 실시됐던 빅데이터 분석기사 실기 파트 필답형의 답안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Sqoop은 RDB에 있는 데이터를 HDFS에 이관시킬 수도 있고요. 하둡의 HDFS에 있는 데이터를 다시 Sqoop으로 가져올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Sqoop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로그 데이터 수집 기술은 우리 앞에서 로그 데이터 수집 기술 세 가지 학습을 했습니다. 바로 Flume과 Scribe, Chuck와가 있어요. 자, 또 하나 우리 FTP가 있는데요. FTP라는 것은 파일 전송 프로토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용량의 파일을 송신하고 수신하는 프로토콜이라고 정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웹 크롤링이 있는데요. 보시면 크롤러와 scribe, Nutch가 있습니다. 자, 크롤링과 우리 scraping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자, 크롤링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 명확한 대상 타깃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따라서 어떤 인터넷의 링크를 타고 탐색을 해가면서 원하는 데이터를 웹을 추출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scraping이라는 것은 명확하게 어떤 웹 대상에 정해져 있는 두 가지 차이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Nutch라는 것은 크롤링의 하나의 소프트웨어예요. 이렇게 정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빅데이터 분석 데이터 수집 기법 추가를 해서 우리 정형 데이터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앞에서 ETL이라는 거 도구 학습을 했어요. E의 약자, T의 약자, L의 약자, 데이터를 extraction해서 변환해서 적재라는 형태라고 할 수가 있고, 대표적인 정형 데이터 도구입니다. 자, 두 번째 FTP는 좀 전에 말씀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Open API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FTP라는 것은 파일이잖아요. 말 그대로 정형, 반정형, 비정형 파일 형태로 다 존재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모두 다 적용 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고, Open API도 마찬가지예요. 자, API라는 것은 뭘까요? API라는 것은 어떤 데이터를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공개된 개발자를 위한 인터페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 구글이랑 카카오, 네이버, 구글 지도 오픈하잖아요. 그 open API를 통해서 우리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이 만들어지게 되고, 대표적인 사례 배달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한 우리 국가통계 포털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 코시스에 한번 가보시면 다양한 open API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탐색할 수 있고 분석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비되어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크롤링은 말씀드렸고요. RSS라는 것은 여러분 블로그 인터넷에 보시면 해당 블로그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오른쪽 상단, 왼쪽 상단에 와이파이 모양으로 되어 있고 RSS라는 기호가 붙어 있는 거 확인하게 돼요. 이건 어떨 때 활용하게 되냐면요. 어떤 최신 뉴스사항이나 공지사항을 실시간으로 사용자들한테 전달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HTML XML 기반의 프로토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또 하나는 우리 비정형 데이터는 crawling, RS, Open API, FTP, 스트리밍 방식으로 실시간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이런 수집 기술이 존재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데이터 유형에 따라서 어떤 수집 기술이 있는지 여러분 그 연계하는 게 우리 시험 문제 출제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걸 대상과 기술로 연계를 하면 다음과 같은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요. 크롤링과 스크래핑은 결국에는 웹 문서나 웹 데이터를 타켓으로 한다 할 수가 있고, FTP라는 것은 파일을 대상으로 한다. 자, Open API라는 것은 실시간 데이터를 처리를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정형, 반정형, 비정형 다 처리할 수 있지만요. 자, RS는 콘텐츠의 수집입니다. 자, XML 기반의 Content Bag Protocol이라고 할 수가 있고, 반정형, 비정형 대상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스트림이라는 것은 실시간 데이터 처리하는 기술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로그 수집기가 있고, 자, RDB 기반의 데이터 수집기로 구분된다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중요한 것은 해당되는 대상과 기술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것이 포인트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기출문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중 데이터 유형에 따른 데이터 수집 기술 방법으로 올바르지 않은 거라고 올바르지 않은 거라고 해당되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DBMS crawling인가요? 자, DBMS라는 것은 정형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고, ETL 해당되는 정형 데이터 수집 기술 언급하면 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다음 5회 기출문제입니다. 데이터 수집 기법과 수집 대상 연결관계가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물어봤습니다. 자, 정답은 3번인데요. FTP는 뭐라 그랬죠? 대상의 파일입니다. 그죠? 웹 로그가 아니죠. 자, 로그 수집기는 따로 있었어요. 세 가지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실시간 5회 문제인데요. 실시간 대량의 데이터가 지속적으로 생성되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기술을 물어봤습니다. 말 그대로 Open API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형태 계속 기출문제로 출제되고 있음을 확인하게 되고, 우리 데이터 수집 기술, 우리 시험에서는 변별력 있는 포인트라고 제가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렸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되는 정형 데이터, 반정형 데이터, 비정형 데이터에 따라서 해당되는 수집 기술이 무엇이 있으며, 또한 데이터의 처리가 우리 배치 타입으로 해야 되는 거 또는 실시간으로 처리해야 되는 거가 무엇이 있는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데이터 수집 및 전환 파트의 두 번째 데이터 유형 및 속성 파악 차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교재 156페이지에 해당되는 내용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파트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데이터 특성에 따른 분류라고 할 수가 있고, 우리는 척도의 분류라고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척도의 분류, 명목과 순서 또는 서열이라고 하게 되고, 구간, 비율 척도의 부분이 출제 키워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해당되는 파트 2과목, 3과목에 등장이 되더라도 이상할 것이 없는 것, 바로 데이터 유형 및 속성 파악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터 유형 및 파악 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 수집을 위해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사항은 수집 대상 데이터의 유형 및 속성 파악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떻게 속성 파악을 하게 되냐면 분류 기준에 따른 데이터 유형을 구분하게 되면 뭐 생성 주체에 따라서, 데이터 유형에 따라서, 데이터 수집 방식에 따라서 구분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계 데이터라는 것은 어떤 센서 데이터를 의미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말 그대로 기계와 기계 사이에 발생하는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사람 데이터라는 것은 여러분 소셜 미디어 많이 하시잖아요. 그 데이터, 텍스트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관계 데이터라는 것은 이와 같은 텍스트 데이터를 하게 되면 서로 간의 관계가 만들어지게 되죠. 뭐 대표적인 예로 따지자고 본다면 SNA 같은 것들이 이런 관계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 하나 데이터 유형에 따른 분류는 앞에서 설명드렸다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수집 방식에 따라서 내부와 외부 데이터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 데이터는 대부분 다 정형 데이터 형태로 되어 있고, 자, 외부 데이터는 반정형과 비정형 데이터 형태로 되어 있죠. 아무래도 내부 데이터는 수집하기가 용이하지만 외부 데이터는 내부 데이터보다는 훨씬 더 난이도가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데이터 형태 분류예요. 자, 첫 번째로 데이터는 질적과 양적 자료로 우리 구분한다 할 수가 있고, 데이터의 특성에 따라서 질적 자료는 명목과 순서, 양적 자료는 구간과 비율 자료로 구분하게 돼요. 자, 해당되는 명목 자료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룹핑하기 위해서 코드를 부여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남자 0번, 여자 1번, 이와 같은 거 대표적인 명목 자료라고 하게 돼요. 하지만 이 카테고리 자료가 어떤 순서로서 의미를 갖고 있을 때는 우리는 순서 자료라고 하게 되죠. 서열로서 의미를 갖고 있을 때요. 또 하나 우리 수치형 자료 중에는 구간과 비율 자료로 나눠지게 되고, 구간 자료라는 것은 일정 간격을 갖고 있는 자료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절대 0점이 존재하지 않죠. 절대 0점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대표적인 사례 온도를 생각하시면 되죠. 온도에서 0도라는 건 정말 온도가 없는 걸까요? 그건 아니죠. 상온과 영하를 구분하는 기준일 뿐이지 온도가 0이라는 거 정말 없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절대 0점이 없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비율 척도는 절대 0점 다 존재하게 돼요. 예를 들면 소득이 대표적인 사례, 소득이 0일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이와 같은 특성들, 언제든지 사례를 물어보고 해당되는 척도를 물어보는 문제가 주어지게 된다면 절대 틀려서는 안 되는 객관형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 정형 데이터 유형에 따라서 정형 데이터 반정형, 비정형 구분했어요. 자, 이와 같은 건 너무 쉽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언제든지 우리 시험에서 해당되는 데이터 유형, 특징을 물어보고, 자, 오답 고르는 문제 얼마든지 출제 가능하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정형 데이터는 스키마 구조를 갖고 있어요. 스키마라는 것은 테이블의 구조와 제약 조건을 기술한 거죠. 해당되는 column에 따라서 어떤 데이터가 들어와야 되는지 다 조건이 있어요. 이거 우리는 스키마라고 하게 되죠.
자, 두 번째는 반정형 데이터예요. 보시면 반정형과 정형 데이터 구분한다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반정형 데이터는 데이터 내용, 메타데이터가 들어가 있어요. 말 그대로 정형 데이터의 스키마 역할을 하게 되고, 따라서 우리는 이 내용을 추출하기 위해서 parsing을 하고 정형 데이터로 우리는 변환을 한 다음에 데이터 분석을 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대표적 사례 JSON 파일이고요. 여러분 Open API라든지 공공 데이터, 일반적인 개방 데이터 플랫폼에 가시면 데이터 형태를 뭘로 받으시겠습니까? 라고 콤보를 체크하는 부분이 있어요. 보시면 반드시 등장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CSV 파일이 있고요. 엑셀 파일 있고 또한 JSON이 항상 거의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많이 사용하는 것이 JSON 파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따라서 실제 한번 보는 거랑 아닌 거랑 좀 차이가 있겠죠. 이와 같이 구조정보들이 한 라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즉 중괄호 사이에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해당되는 dataset은 우리 R 패키지 안에 있는 Irish 데이터의 JSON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정형 데이터, 우리 해당되는 구조와 정의되어 있지 않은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또 하나 데이터 변환이에요. 자, 데이터 변환과 관련해서 우리 시험 문제 출제 빈도는 높지 않아요. 하지만 데이터 변환이 어떨 때 발생하는지에 관련된 개념을 알고 있는 거 중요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데이터 구조 변환이라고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자, 빅데이터 일단 처리는 이와 같이 수집과 저장, 처리, 분석의 순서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 하둡의 ecosystem, Flume, Sqoop, Scribe 있고요. 해당되는 데이터 유형에 따라서 해당되는 수집 기술을 적용하면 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한 실시간 수집이 필요한 경우에는 Shark나 스탑 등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수집 단계에서 모인 각종 형태의 데이터를 하둡의 분산 파일 시스템 또는 RDB 방식, NoSQL 방식별로 목적별로 저장소에 저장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된 데이터를 우리는 데이터 처리를 해야겠죠. 뭐 여기 나와 있는 MapReduce 프로그램을 이용하거나 Hive나 Impala 등을 이용해서 우리는 사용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처리된 데이터를 각종 통계 분석 도구나 기계학습 등을 이용해서 분석하고 시각화하는 형태 진행된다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데이터 분석하기 전에 우리는 구조화된 형태로 테이블을 저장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데이터의 성격에 따라서 여기 나와 있는 하둡의 HDFS에 저장할 수도 있고요. 또는 데이터베이스 클러스터에 저장할 수도 있고 NoSQL 방식 또는 RDB 방식 저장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데이터를 구조화될 필요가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정형 데이터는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반정형이나 비정형 데이터, 우리 바로 질의 처리를 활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구조화된 형태로 데이터를 저장하게 될 때 우리는 데이터 변환이 필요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데이터 변화 구조 설계 프로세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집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 구조를 설계를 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집 대상을 확인하고 데이터 속성을 파악해서 DBMS의 구축 여부를 결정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형 데이터인 경우는 수집 솔루션을 거쳐 바로 HDFS 저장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저장 데이터베이스를 선정하고 테이블을 생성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정형 데이터베이스가 정형 데이터인 경우에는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반정형과 비정형 데이터를 일반적 데이터 전처리 작업을 통하게 되는데 이와 같은 구조화된 저장을 하기 위해선 데이터 변환이 필요하다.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대표적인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정형 데이터에 관련된 부분이라 할 수가 있겠어요. 물론 이 프로세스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는 우리 시험 문제 출제되지 않고요. 우리 두 번째 비정형 및 반정형 데이터를 구조화된 형태로 변환해서 저장할 때 어떤 변환을 하게 되는지 기본적인 용어가 우리 시험에 출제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우리 파트 2에 해당되는 빅데이터 탐색 파트에서 전처리 파트와 연계되어 있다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집 데이터는 활용 목적에 따라서 적절한 처리 방식을 선정해서 전후 처리 단계를 통해서 변환을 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기본적인 내용들 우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시험 문제 출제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고 파트 2하고도 연계가 되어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평활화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말 그대로 영어로는 스무딩이라고 하게 되고요. 데이터로부터 잡음을 제거하기 위해 데이터 추세에 벗어나는 값들을 변환하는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데이터 집합에 존재하는 잡음으로 인해 거칠게 분포된 데이터를 매끄럽게 만들기 위한 하나의 구간화, 군집화 등에 관련된 기법이 적용되는 거 바로 평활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집계예요. 자, 다양한 차원의 방법으로 데이터를 요약하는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고, 복수개의 속성을 하나로 줄이거나 유사한 데이터 객체를 줄이고 스케일을 변경하는 기법이 적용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일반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개념 계층을 사용해서 하위 수준 데이터 속성을 상위 수준의 데이터 속성으로 변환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카테고리가 4개가 있었는데 그 카테고리를 더 상위 계층으로 2개로 줄인다든지 하는 형태가 바로 일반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변환 기술은 rescaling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말 그대로 이 과목에서 우리 빅데이터 전처리 파트에서 데이터 변환에 관련된 중요 키워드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히려 이 과목에서 출제 빈도가 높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정해진 구간 내에 들도록 하는 기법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최소 최대 정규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데이터 변환 기술은 빅데이터 실기 파트와 굉장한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데이터를 불러와서 그 데이터를 특정 변환 값으로 바꾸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rescaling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여러분 해당되는 변수의 단위가 다 달라요. 그러면 단위가 크고 그 숫자가 커지게 되면 여러분이 나중에 그 빅데이터 분석기사 실기의 모형, 즉 작업형 2형에서 모형 구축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단위가 크거나 숫자가 크다고 해서 어떤 임팩트가 크게 되면 예측값, 여러분 정확도가 상당한 편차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해당되는 데이터를 불러와서 데이터 변환하는 거 어떤 책의 그 실기 파트에서 이렇게 하라, 어떻게 데이터 변환을 하라라고 기술이 안 돼 있더라도 반드시 여러분이 할 수밖에 없는 바로 기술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rescaling이라고 할 수 있다는 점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또 하나 속성 생성도 있어요. 데이터 통합을 위해 새로운 속성이나 특징을 만드는 방법, 바로 속성 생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물론 데이터 서로 교집합 만들어서 서로 매핑시킬 수도 있어요. 이걸 데이터 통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데이터 통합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어떤 의미인지 알고 있으니까 우리 시험에서 최근에 출제됐던 문제를 보면 해당되는 데이터 변환할 때 어떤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 평활화가 뭐고 집계가 뭐고 일반화가 뭐고 해당되는 normalization이 뭐고 속성 생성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문제 주어지고 오답 고르는 문제가 출제됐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1과목을 하고 있지만 2과목의 데이터 전처리 파트, 데이터 변환이라는 거 1과목에서 출제될 수 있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데이터 유형 및 데이터 의미를 파악해서 활용 목적별로 융합 DB를 설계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프로세스 순서보다 해당되는 데이터 변환 기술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고 있는 것이 우리 시험 문제 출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